나 들어간다. 지뢰 간다리 지뢰 발사. 이것은 지토, 지토를 보여줘. 자, 프로토스전이거든요. 프로토스전에 근데 재밌는 빌드가 하나 생겼습니다. 메카닉으로 하는 빌드인데 사이클론을 쓰는 빌드가 있더라고요. 그것으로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사이클론이 토스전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졌어. 좋아져버린 사이클론. 다중 미사일 연발 시스템으로 상대를 이겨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선가스로 출발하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 선가스 출발해준 다음에 사이클론으로 그 상대의 추적자와 모든 것들을 잡아내며 only 사이클론까진 못하더라도
보급고를 더 건설해야 할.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나름 초반에 많이 괴롭힐 수 있는 빌드. 자, 이렇게 가스 먹어주도록 하고요. 사이클론이랑 지뢰를 같이 쓰는 것 같더라고. 지뢰 사이클론. 싸지방 전략 갑니다. 싸지방. 해방선까지 써야겠다. 지뢰 사이클론 해방선. 싸지방 전략 갑니다. 지뢰 사이클론 해방선으로 충분히 이득을 볼 수 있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이 느낌. 자, 바로 마린 한 마리 찍고 빡토리. 자, 입구 막아주고요. 프라브가 안 왔네요? 용감한데? 프라브를 안 보내? 이걸 프라브를 안 보내다니. 자, 지게로봇.
사령부가 업그레이드됐다.
그리고 앞마당. 앞마당 먹으면서 할 수 있어.
너의 건설 로봇들이 죽어나가.
광전사? 광전사를 뽑아? 안 보이게 이렇게 지어주고 마린 3개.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어어? 뭐야 이거. 앞마당도 없이 뭐야 이거. 추적자랑 같이 찌르겠다는 건가? 앞마당 먹었죠? 이러면은 뭐 심플하죠 오히려. 사이클론으로 가면서 애쉬비 찍고 보고 사이클론 하이 두두두디디두두디두두디두두디두두 두두디디디두두디디두두디두디두두디두두디두두디두두디두두디두두.
부속 건물이 완성.
너무 쉽게 막혔는데?
가스. 황금 멀티 없냐? 몰래 멀티하게? 여기 몰래 멀티 해야지. 몰래 멀티 재밌겠다. 재밌는 거 다 한다 이번 판에. 몰머를 먹는 아구. 오엥? 두두디디디두두디디디두두디디디디디 죽었죠? 두두디디디두두디디디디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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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 개꿀잼 사이클론? 마린은 어차피 거들 뿐이었어. 난 메카닉으로 갈 거거든.
광물이 부족하다.
싸지방을 준비한다. 몰래 멀티 준비 완료. 이거는 몰래 멀티를 당할 수밖에 없는 완벽한 상황. 시스템 가동.
광물을 더 채취해라.
띡 띡 띡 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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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둑.
사령부가 업그레이드됐다.
뭐 한 마리 사놨니? 헤헤. 하이요. 툭 툭 툭 툭 툭. 찡. 툭 툭 툭. <laughs> 너무 좋아.
잘 들어라.
자기장 가속기 연구까지 해버린다.
보장한다.
투가스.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사클 깡패야. 자, 이렇게. 불쌍하다고요? 내 마린은 안 불쌍해? 내 마린도 아껴줘. 해방선. 와, 해방선 싸지니까 좋다. 싸지방. 사이클론 지뢰. 해방선. 싸지방 간다. 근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
핫토리.
사령부가 업그레이드됐다.
출동이다 싸지방! 지게로봇은 오직 여기!
에너지가 부족하다.
해방선 와야 들어갈 수 있어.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사이클론 꿀잼인 점. 그냥 위압감이 개점. 위압감 개쩔긴 한다 사이클론.
거기엔 건설할 수 없다.
자, 아머리. 지뢰. 싸지방.
대기 중.
Hi.
완벽합니다.
헤헤. 헤헤. 찌링 찌링. 어, 뻑풍함 뭐야? 너 재밌게 한다 게임? 게임 재밌게 하는데 뻑풍함?
전투 위치로.
뻑풍. 오케이! 사이클론 가자!
자그마한
뻑풍함으로 갔다. 그러면은 이거는 사이클론 지뢰를 진짜 해도 됩니다. 모든 조건이 완료가 됐어요.
완성됐다.
사이클론 더 추가.
소용이 있을진 모르겠지만
이 녀석 게임 재밌게 하잖아.
일꾼들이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하다.
뜨드뜨드. 내 지뢰 어디 갔어 내 지뢰. 내가 몰래멀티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겠지 이 녀석. 두루리리리. 사냥을 시작해볼까.
먼저 베스핀
가자 사이클론.
대기 중. 아, 사령관님.
토마스로 간다. 토마스. 똥또도동똥 똥또도동똥 뚜뚜뚜뚜뚜뚜.
부속 건물이 완성됐다.
정렬 잘해봐. 와, 개간지나게 생겼어. 사이클론으로 보내버리자. 터렛을 잘 박아야 됩니다.
무슨 소용이 있을지
언제 어디서나 차원 분광기 조심. 지뢰. 지뢰 연구. 아, 이거야 이거.
공격받고
어허! 그 짝으로 왔는가? 그 짝인가? 지정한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끼끼끼끼끼끼끼 끼끼끼. 시야확보? 시야확보? <laughs> 우억. 우악. 겁나 아프지? 이게 사이클론이야. 이것도 연구. Command를
착륙 지점
여기다 먹으면 안 되죠. 여기다 먹어야지. 왜냐? 이래야 좀 더 속겠죠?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좋습니다.
광맥이 고갈됐다.
옮기면서 투가스 3개 더. 지뢰도.
잘 들어라. 베스핀 가스가
나 보급고가 없어.
너희 나약한 테란에게 보급고가 더 필요하다.
가볼까? Hi.
먼저 보급고를 더 건설.
인사 한번 해드리고.
보급고 에너지가 부족하다.
업그레이드. 내 해방선 어딨어? 일로와.
너희 나약한 테란에게 보급고가 더 필요하다.
와, 조합 재밌다잉. 황금함대를 만들어가네. 조합이 꿀잼이요.
대기 중. 잘 들립니다.
저 광맥에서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다.
우후!
말씀하십시오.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우후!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야, 이거 시야확보 잘해야 돼. 지뢰 설치해주고.
에너지가 부족하다.
쏘지 마세요. 연구팀 직원입니다.
저 광물지대의
치면서 도망가. 아, 사이클론 이거 힘든데? 빡토리 더 필요하겠어.
업그레이드가 완료. 너희 테란 안달이 난 모양.
근데 토르도 좋아. 사이클론 하다가 토르로 전환해야겠다. 지뢰로 일단 버텨야 되는데 이게 아무래도 지금 상황이 가스가 많이 모자라죠? 가스를 늘려주고 사령부도 많이 지어야겠다. 뭐야 이 게이트는.
너희 테란 죽고 싶어 안달이 난 모양이로.
command 늘리기. 나머지 토르로 가자. 토토토토토 토토토 토르가 왔다. 깨버리고 아르 대 아르
보급고를 더 건설해야 할 것 같은데.
토르 대 아르 지뢰 토르.
업그레이드 완료. 광맥이 고갈돼.
스캔 뿌리면은 겁나 멀리 쏜다고. 이거지.
저 광맥에서는 더 채취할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지정을 한 다음에 튀어. 오엥.
베스핀 가스가
토르 토르. Command가 많이 필요하긴 하네. 스캔 때문에.
보급.
스캔을 뿌리면서 해야 돼.
에너지가 저 광물지대의 광물을 모두 채취해.
뿌리면서.
부부붕. <laughs> 인터셉터 다 죽었어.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다.
뭐야, 벌써 우리 집이야? 전환해. 변신해, 변신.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토르데아르. 아, 이거 뭐야. 아, 너 때문에 낚였잖아, 이 개자식.
광맥이 고갈됐다.
변신하고 와.
보급품을 더 확보할 너희 테란 병력 죽고 싶어 안달난 모양이야.
토르데아르. 어헝. 겁나 아프네.
저 광물지대의 광물이 모두 채취돼.
토스전에 메카닉을 안 쓰는 이유. 그것은 구리기 때문이다.
베스핀 가스가
생산량이 개쩌는데도 이기기 쉽지가 않네.
업그레이드가 완료.
광전사를 잡을 만한 친구들이 필요한데 지뢰가 필요하겠지? 사이클론 지뢰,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다.
수리. 가성비가 안 맞아. 몰래멀티도 성공했는데. 얘도 근데 돈 많네.
보급품을 더 확보할 수 없다.
설마 너도 몰멀? 너도 나도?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다.
지뢰를 미리 설치해놓고 지정해서 때려. 멀리 멀리 때려. 멀리 멀리 나가라. 건너편에 앉아서 지뢰를 심는 토르데아르. 기다려. 수리점.
정제소에서 이제 더 정제할 게 없다.
여기다가 랠리를 찍어놓고 그러고 때리자.
잘 들어라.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돈 겁나 많은데 안 뚫리네.
착륙 지점에 방해물이 있다.
뚫릴만 한데.
나 같으면 파괴해버리겠다.
변신해, 변신.
보급품을 더 확보할 수 없다.
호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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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잉. 탱크 한번 뽑아볼까? 탱크 한 마리만 뽑아보자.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다.
빨리 와, 토마스들. 수리점, 수리점.
수리해 얘들아. 너희 내가 왜 뽑았겠어. 수리하러 뽑았지. 쭈쭈쭈쭈쭈쭈쭈쭈쭈.
저 광맥에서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다. 업그레이드 완료.
네, 아시겠어요 님들? 왜 테란이 왜 메카닉을 안 쓰는지? 이제 모두들 아시겠어요?
저 광물지대의 광물을 모두 채취했다.
테란이 메카닉을 안 쓰는 이유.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이거 근데 사실 지금도 이길 방법 있긴 하거든? 없진 않거든? 나는 3, 3업은 했어. 어떻게 해야 이기는지 알아? 차라리 지뢰가 나요. 지뢰를 뽑는 게 나아. 지뢰를 뽑아다가 한 번에 들어가서 폭발시켜버리면 돼. 아, 돈은 겁나게 많네. 팩토리를 그냥 막
저 광맥에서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다.
프로토스 마냥 늘려버리자.
보급품이 항로에 도달했다.
돈은 겁나 많은데 말이야.
보급품을 더 확보할 수 없다.
지토. 이것은 지토.
저 간헐천에 베스핀 가스가 바닥났다.
이것은 지토. 말해줘 세 200.
정제소는 이제 쓸모없게 됐다. 광맥이 고갈됐다.
이것은 지토. 지토를 가자고.
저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됐다.
토스 터트렸어. 기다렸지. 야이야. 나 들어간다. 지뢰 간다리. 지뢰 발사. 라따따따. 지뢰가 라따따따. 안돼 터진다. 지뢰를 발사.
저 광맥에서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다.
라따따따. 배틀을 캐리어를 라따따따. 지뢰 또 발사. <laughs> 일로 뽑아 일로. 돈은 개 많은데 이길 수가 없냐 왜?
에너지가 부족하다.
왜 이길 수가 없지?
저 광물지대의
가스가 모자르다. 가스가.
정제소에서 이제 저 보급품이 항로에 도달했다.
토르가 또 왔당.
인구 또 200.
업그레이드가 완료됐다.
여기 다 먹어버렸네?
광맥이 자그마한 부속 건물이 완성됐다.
자, 그럼 또 갈까? 지뢰를 뽑아.
저 광물지대의 광물이 모두 채취됐다.
토르 한 번만 더. 이번 토르 나오면은 다시 갑니다.
부속 건물이 완성됐다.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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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르가 왔다. 쟤도 고급 병력이라서 좀 뽑기가 힘든가 보다. 가자. 토르 또 왔지.
저 광맥에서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다.
나는야 지토. 지토가 터졌네. 분열기 지토. 지뢰만 뽑고 가자.
보급품을 더 확보할 수 없다.
가자 수리병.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지뢰를 뽑아. 라따따따. <laughs> 라따따따.
에너지가 부족하다.
수리 개쩐다. 10,000원?
보급품을 더 확보할 수 없다.
라따따따 도르 라따따따. 지뢰 또 이것은 지토.
저 광물지대의 광물이 모두 채취됐다.
지토를 보여줘. 지토 좋은데? 지토 말해줘 세200. 또 왔어 지토. 아래 심었다. 또 왔다 지토. <laughs> 말해줘 세2. <laughs> 아니 야, 지토 이거 재밌네. <laughs> 아, 이거 개꿀재밌네. 이거 엽기 전략이었는데? 좋았다 님들. 아, 지토 미쳤습니다. 이겼다.